내게 위로가 되는 것들. 걷기. 걷기는 여러 면에서 인간에게 부여된 축복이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질환이 있다. 큰 충격으로 뇌의 기능이 다쳐 다양한 신체, 심리적 증상을 보이는 중한 병이다. 치료법 중 하나는 뇌에 양측성 자극을 주어 병든 부분을 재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치료법이다. 양측성 자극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두 눈으로 풍광을 바라보면서 양 다리와 팔을 흔들어 걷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많은 연구에서 운동이 가벼운 수준의 우울과 불안에 도움이 된다는 것도 잘 알려져 있다. 물론 바스락거리며 밟히는 낙엽과 흙의 촉감, 바람의 흐름, 시시때때로 달라지는 빛을 느끼며 걸을 수 있다면 더 좋겠지만 현대인에게 당장 자연 속으로 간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다. 그렇다면 머릿속이 깨끗이 비워지지 않는 요즘 익숙한 신발을 신고 동네 골목길이라도 터벅터벅 한 걸음씩 멍 때리는 순간이 잠깐이라도 올 때까지 걸어보자. 질병 수준의 스트레스가 아니라면 마음이 일 그램 정도 가벼워질 테니 비우는 만큼 더 많은 것을 얻을 것이다. 절전 모드. 인간의 뇌를 혹사시키는 것 중 하나는 불확실성이다. 우리의 뇌는 불규칙성과 예측 불가능성에 큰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래서 늘 긴장된 상태로 레이더를 세우고 민감하게 있느라 뇌가 지치면 결국 뇌가 관장하는 몸의 시스템, 면역체계가 흔들리면서 자잘한 병에 쉽게 노출된다. 게다가 불편하고 불쾌한 기분이 바닥에 깔리다 보니 사소한 일에도 과민해지면서 주변 사람들과 부딪히는 악순환을 겪기 쉽다. 긴 스트레스로부터 가랑비에 옷이 젖듯 부지불식간에 몸과 마음이 축나지 않게 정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이다. 피치 못하게 쉴 시간을 찾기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자신과 서로를 아끼고 돌봐야 한다. 긴 호흡에서 보면 학업 진도나 업무 진척만 따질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이 어디쯤 와 있는지를 점검하고 앞날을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과 마찬가지이다. 시끄럽고 과도한 자극으로부터 나의 뇌도 잠시 쉴 수 있는 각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 지금 잠깐이라도 나의 뇌와 몸에 절전 버튼을 눌러보자. 나도 모르는 새 방전되기 전에.
생각의 우물. 반복된 생활을 하며 깨달은 것 중 하나는 사람이란 자신의 경험에 갇혀 산다는 사실이다. 보다 넓은 세상, 지식의 바다에 접근하는 것은 위험하고도 매혹적인 힘이 있다. 수백 년 전 산 하나를 넘는 데 목숨까지 걸어야 했던 선조들의 사고방식은 지금 우리의 그것과는 사뭇 다를 것이다. 다만 생각은 노력 없이 그 속도를 따라가기 어렵다. 인간의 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대신 그만큼 경험의 한계를 벗어나기 어렵기 때문이다. 우물 밖을 모른다면 우물 안에 머물러도 자신의 처지가 그리 안타깝지 않은 심리적 장점은 있겠으나 잃고 있다는 사실도 모른 채 많은 것을 잃어갈 것이다. 경험의 한계를 넓히려고 시도를 멈추는 순간 우리의 뇌는 나도 모르는 사이 여지없이 게을러진다. 굳이 기발한 일을 시도하거나 멀리 여행을 가라는 뜻이 아니다. 평소와는 조금 다른 반찬을 먹거나 그릇의 배치를 다르게 해보기, 잘 안 보던 스타일의 책을 시도해보는 것. 원래 다니던 길에서 살짝 벗어나 한 블록 더 가보는 것도 좋다. 우물 밖 하늘이 낯설고 두려울 수 있지만 그만큼 두근거리는 새로운 풍경이 나타난다. 이러한 작은 모험들이 뇌를 깨운다. 우리의 뇌를 깨울 소박한 모험, 작지만 용감한 마음의 여행을 응원한다. 별빛과 꽃잎. 월하정인이라는 우리나라의 민화가 있다. 달밤에 남몰래 만나는 젊은 연인들의 모습을 담은 그림이다. 수백 년 전의 사랑이라니. 주제도 신기하지만 전기 없이 빛이 부족하던 시절, 휘영청 밝은 달빛에 반사된 사랑하는 이의 얼굴이 보고팠던 젊은 선조들의 마음이 단순한 화폭에서 그대로 뿜어져 나온다. 고단한 낮의 노동에도 불구하고 자연의 힘에 생존이 위협받던 시절이었건만 조상들은 달빛에 의지하여 사랑하고 그런 사랑을 아름다운 그림으로 남겼다. 나의 할머니는 일제강점기, 물자가 부족한 시절임에도 책장 사이사이 들꽃이나 풀잎을 곱게 따서 말려두었다가 창호지에 발라 창문을 장식하거나 편지를 장식했고 색이 고운 꽃잎들은 잘 익어서 옷감이나 음식에 색을 내는 데 썼다고 말씀해 주시곤 했다. 할머니는 봄에 핀 진달래 꽃잎을 몇 송이 따서 찹쌀떡 반죽을 지지고 그 위에 곱게 꽃잎을 올린 화전을 만드셨다.
이제는 언제 어디서든지 환하게 지낼 수 있는 과학 문명의 힘으로 밤 늦게까지 몇 뼘 남짓한 컴퓨터 화면이나 서류 뭉치들 속에 얼굴을 박고 지내는 요즘 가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거나 자연의 변화를 짬짬이 느끼는 순간들이 참 소중하다. 하늘의 풍경은 달라졌어도 월하정인의 마음은 그대로일 테니까. 커피 유감. 급성장의 아이콘이자 빨리빨리로 유명한 우리나라답게 커피 문화의 성장 속도 역시 놀랍다. 한 건물에 여러 개의 카페가 있는 건 이제 자연스럽고 중독을 치료하는 정신과 의사인 나 역시 주변에서 중독자라고 놀릴 만큼 커피를 입에 달고 사니 말이다. 커피의 발견 자체가 칼디라는 목동이 커피콩을 먹은 염소들의 활력에 찬 움직임을 우연히 보고 졸음과 싸우는 수도승들에게 전하면서 퍼지게 되었다는 설도 있으니 커피를 즐기는 것에는 애초부터 뇌와 몸에 힘을 북돋으려는 목적이 있다고 봐야 하겠다. 그렇지만 서구와 우리나라의 커피 문화는 조금 결이 다르다. 전통적으로 카페라는 장소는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휴식이자 선물과 같은 시간, 지인들과 편안한 담소, 때로는 다양한 토론의 장이다. 그런데 우리 도심에서는 이십사 시간 카페에 추가 샷을 부어가며 공부든 일이든 자신의 평상시 역량을 벗어나는 성과를 내려는 애씀의 단면이 보인다. 여유는커녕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한 버텨야 하는 독한 사회의 상징 같다. 잠 깨고 일어나면 봉다리 커피가 최고라는 어른들의 농담 속에도 여유의 향기를 찾아볼 수 없기는 마찬가지이다. 여전히 한순간도 브레이크 없이 사약 같은 커피 사발로 온 정신을 갈아넣고 내가 아니면 남의 힘을 쥐어짜서라도 달려야만 한다는 분위기가 안쓰럽다. 경기 중 부상투혼 운운하며 몸이 망가져도 멈추지 않는 선수들에게 환호하고 모든 분야에서 생명을 갈아넣는 노력을 하는 것이 과연 건강한 사회인가 고개를 갸웃하게 된다. 그런 미신적음과 별개로 나 역시 오늘 진료를 마치고 병원 옆 카페를 참새 방앗간처럼 들를 것이다. 하지만 오늘만이라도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그 맛과 향기를 음미하며 마셔봐야겠다. 백 미터 달리기 하듯 시간에 쫓기지 말고.
내 안의 킹콩을 다독이기. 나의 가장 큰 단점은 단연코 급한 성격이다. 제삼자의 눈에는 별일 아닌 것도 당장 뇌 속에서 알람이 울리면 순간 이성은 날아가고 동물적 본능만이 남아 킹콩처럼 우악스럽게 날뛰기 때문이다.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가르치고 또 겪는 직업이건만 어느새 이론은 까맣게 잊고 펄펄 뛰는 자신을 보면 그만 한숨이 나온다. 하지만 쉽게 안 바뀌는 것은 비단 나뿐만이 아닌 인간의 뇌의 특성이니 그나마 최소한의 실수로 살 방법을 찾아야 한다. 인간은 평생 배우고 다듬어야 하는 존재라 언젠가는 그 방법이 또 바뀌겠지만 나는 요즘 스스로를 다스리기 위해 종종 목적 없이 걸으며 생각을 정리하거나 떠오르는 대로 글을 쓰곤 한다. 양질의 글을 읽는 것도 좋지만 남이 이해할 수 있도록 글을 쓰는 행동은 뇌를 많이 쓰는 작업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 아무리 펄쩍펄쩍 뛰던 일도 누군가 이해할 수 있도록 썼다 지웠다 하다 보면 물색 없이 날뛰던 킹콩은 다독여지고 살짝 짜증난 원숭이 수준이 되어 적어도 나를 망가뜨리진 않게 된다. 다만 글을 쓴다는 건 퇴화하지 않도록 끊임없는 훈련이 필요하다. 하지만 펜은 칼보다 강하다는 서양의 격언은 여러모로 맞는 말이니 그 훈련은 분명 가치가 있을 것이다. 저마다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은 다르겠지만 내 안의 예의 없는 킹콩을 다스릴 각자만의 비법을 찾아 평온의 순간을 찾을 수 있기를. 마음 운동. 익숙하고 편하다고 했던 습관적인 몸의 자세뿐 아니라 마음의 자세도 마찬가지다. 매번 으레 그러려니 하는 깊이 없는 생각의 방향은 마음도 지나치게 한쪽으로 쏠리게 하고 결국 세상의 흐름을 놓치고 자신의 균형도 잃게 만든다. 나이가 들수록 노력이 없다면 몸의 근육도 마음의 근육도 퇴화한다. 생각난 김에 안 쓰던 근육을 일부러 쭉 펴고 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위한 운동을 한다. 아직 거창한 운동은 못하더라도 시작이 반이라는 변명을 슬쩍 걸쳐보며. 이상은 정신과 의사가 마음의 경계에서 발견한 풍경, 내게 위로가 되는 것들이었습니다. 일상과 업무에 지쳐 바삐 살다 보면 위로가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는 건 어떤 것들인가요? 늘 여유 있는 마음으로 나만의 시간을 지키는 단단함을 지닌 행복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